와, 신혼여행 온 것 같아. 야, 진짜 통돼지네.
네, 구워서 거리가 1 고기도 많고.
아니, 조각이 진짜 제가 아우인. 와, 신혼여행 온 것 같아. <laughs> 이만한 아이가 있지요. <laughs> 띠용.
នេះឯងមែន
와. 야, 진짜 알이 조그마다. 진짜 야생닭인가 봐. 어. 칠리 빠디.
칠리파디?
응, 여기 있잖아, 조그만 고추.
심숑인데?
야, 근데 이런 거 진짜 완전 그거네. 그냥 집에서 키운 거네, 토마토랑. 와, 헉, 곱창. 와. 못 들어가나?
사람들 따라가면 답이 나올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야, 앞에 중국 tourist 따라가보자.
여기가 왕의 뭐라 그랬어? 아, 영어가 하나도 없어.
Oh my god.
알아볼 수 없어.
허허.
근데 이거 뭔가 다 진짜 영웅들인 것 같다. 서준아, 그 벽화에 나오는 사람들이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로 귀가 길고 진짜로 똑같이 생겼어.
어, 진짜다.
그리고 약간 코가 크고 눈이 다 저렇게 생겼네. 비슷하네, 비슷해.
쌍꺼풀이 있잖아, 무조건 지금.
어. 오, 저거 노끈 둘러맨 전사들. 저 무기도 그 벽화에 있었잖아.
다 군인용들인 거네. 응.
와우.
왕이 가지고 있어.
어.
돼지 구워요. 앞에 오른쪽에.
어, 통돼지다.
돼지도 치킨도 밀물 생선도 구워, 네, 구워서 팔아요.
통돼지, 서준아. 오, 진짜 통돼지네.
귀까지. 진짜 완전 통.
와.
또 이 열매가 밤 열매입니다.
근데 못 먹어.
네, 밤나무의 열매.
밤나무다. 진짜 밤나무야.
아, 어머나.
똑같아, 한국 밤나무야.
근데 밤이 왜 이렇게 커?
야, 근데 안에 마을 봐봐, 마을 봐봐. 다 이렇게 집 같은 집.
이 열매가 그 익으면 과자로 만들어 먹습니다.
어머, 앞에. 앞.
네, 어린 열매가 야채로 국 만들어서 먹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다 이 밑에서 올라와
앞에
전통적이야.
있잖아.
다 집이 위에 떠 있.
하고 벌레도 많고 모기도 많고, 네, 뱀도 많아서 집 항상 2층으로 만들어요.
아, 그래서 떠 있구나, 위에. 비가 많이 오니까.
네.
아, 뱀이 많으니까.
밑에는 보관용으로, 네, 쓰고 용하고, 네,
음,
내 집 앞에서 바로 장사를 하는 거잖아.
장사하는 거지. 어.
네.
너무 편하게 하는데?
그러네. 바로 옆에서 차차차. Ingredients.
다른 지방에서 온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요. 여기 그 돼지고기 맛있기로 유명해요.
아, 어,
여기 주말에 사람 많아요. 점심 때는 사람 많아요.
어.
12시쯤.
여기 그러면 캄보디아 사람들도 시엠립에 많이 놀러 와요?
네, 네.
아,
네, 명절 때 그 현지인 외국인보다 많아요.
아, 명절 때.
우리도 경주에 놀러 가는 거 한국 사람이 더 많잖아.
아, 그렇지. 맞아.
국내 여행 주로 시엠립.
맞아.
네, 네, 시엠립
똑같지 뭐.
그렇네.
한국.
수영은 그러니까.
자기 라탄 봐. 저 안에. 아, 그렇네. 여기도 망고나무네, 다.
항상 그거 같아. 제주도의 귤나무.
어,
4월 달에 망고철입니다.
이거 그냥 딸 수 있네.
어, 그러니까.
그지? 그냥 따서 먹으면 되겠네.
아, 4월 달에 망고철이래.
네, 4월 달에 망고 싸요. 네.
어, 와, 저 평야.
3개, 4개 1달러.
우와.
와, 수박.
<laughs>
근데 조금해.
이 문 들어와서 피우제, 예, 제사를 지낼 때 이신한테 비 내려 오달라고, 네, 기도해요.
아,
벼농사 지는데 물 필요해요. 물.
그지, 그지.
아니, 조각이 진짜 제일 여기가 그거 한데?
어허. 안 되는구나. 를 보존을 진짜 잘한다, 그래도, 그치? 이런 거. 근데 뭔가 되게 여성적이야.
어.
여성가.
조각 느낌이 다
아,
네, 네, 네,
좀
조각이
네. 네, 네.
여성적이야, 다른 데.
여성적이 뭐야?
뭔가 선이
조각의 분위기가 여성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
이게 무슨 뜻이야?
그럴 수 있지.
저기 갈라실이
어,
더 장식성이 많고 곡선이 더 많고.
내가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서 이렇게 생긴 게 있거든, 빌딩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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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리고 그게 또 하필 근처에 있는 걸 뭔가 데미지 받으면 빨리빨리 복원하는 거야.
어.
근데 여기 복원해야 돼.
아빠 생각엔 그런 디자이너들도 다 이런 거에서 ideation을 얻어서 상상하는 거야.
그건 아닌데.
힌두교 책 같은 거를 읽어봐야 될 것 같아. 아빠도 궁금하더라.
힌두교 책이 아니야. 그건 힌두교 책이 아니야.
아,
비트라가 혼돈의 상징이라는데.
아, 그래?
밑에는 그 밀림 속에 사는 야생 동물들이 예, 피신하고 있어요.
아, 그렇네.
네.
저기에 수많은 앵무새 원숭이.
네, 옛날에 그 풀이 낙.
얘는 애긴가 보다. 쟤가 큰 애고.
네. 이 사원도 아까 봤던 반테이 스레이 사원 같은 시기.
아, 이 역사적인 벽돌을.
그 정도 올라가서 지금은 이제 그게 나와요. 그
아, 잘랐다고 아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그냥 부서졌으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위로 가는 거?
어.
그게 뭔데?
스팸.
스팸 같다고?
근데 그 네모나게 스팸 볶음밥 할 때 네모나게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하겠다.
아니, 선지라니까.
이거는 또 meatloaf 같아.
어, 그렇네. Meatloaf네. 조심해.
햄 그냥 뽕뽕 쏘는 거 맞아.
응. 어, 엄마 차례래.
나야?
어, 야, 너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네.
나도.
아, 나도 없어. 아, 이런.
Reverse.
오케이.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냐?
안 돼.
Oh my god.
I win.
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더 해야 돼. 오케이.
오, 아빠 이긴다.
I win.
Thank you.
야, 프로듀서 더 시키자.
어, 코스타리카라고. 아니, 똠양을 이렇게 잘 먹을 거야 상상을 못했네, 나는.
그냥 어제 집이 훨씬 맛있다.
아, 그래?
어저께 더 맛있지?
어제 거랑 비슷해요. 멋있는 문화, 재밌는 역사,
어허. 어.
맛있는 음식.
아하. 그런 측면에서 퍼스보다 여기가 나? 그럼 너는 유럽이 perfect 여행지네.
왜냐면 퍼스에서는 맛있는 음식이 그 피시앤칩스밖에 없어.
아, 나는 그래도, 아, 근데 그렇네. 퍼스에서는 우리가 딱히 먹은 걸로 한 건 없네.
먹은 게 별로 없어.
피시앤칩스 그건 진짜 맛있었던 거야.
아, 그건 진짜 맛있었어.
하지만 그 영국 식민지 나라니까 당연하지. 저거 조금 먹어도 돼?
어, 퍼스에서 제일 맛있게 먹은 거는 똠양이었던 거. 태국 음식점 진짜 맛있었어.
아, 진짜. 그 태국 음식 맛있었어.
아니, 퍼스에서 먹어 맛있었던 거는
아, 젤라또 진짜 맛있었어.
오른쪽 악신, 네, 악신 머리 네 군데 있습니다. 여기는 북쪽 문입니다. 네, 지금 북쪽,
이 신화가 진짜 중요한 거네. 이 우유 휘적기.
네.
그게 세 개가
생명의, 그러니까 세계의 창조니까.
여기 보면 그 센터 가로 네.
아, 이게 센터면 지금 한 번 더 있다는 소리예요. 엄청 큰 달고나.
스티로폼으로 만들어 놓은 거 같지 않냐? 그래, 맞아.
달고나라.
와.
나는
전체 불 있어요. 사원이. 예, 왕이 전쟁 나가기 전에 높은 장군 군 같이
<laughs>
cover.
오.
어, 많아?
많아요.
Will I get good luck?
Yes, good luck. 오지 말라고 정글이 바람을 보내고 있잖아. 오지 마라.
들어가면 뭔 나쁜.
나 뿌리가 이 밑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네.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냥 기형적으로 자라는 거지.
어.
그리고 또 떨어진 나뭇가지가 다 밑으로 수정한 거야.
와. 그러니까. 어?
요즘은 이렇게 하는 거 같아.
어, 그렇네.
아래 곡으로 땅굴
어. 맞아, 아라고.
난 몰랐어.
뭘?
여기.
일단 보고.
얼마나 5시.
시간이 1시간이나 기다려.
그
아빠.
어.
5시.
찍어라 저거.
오, 나왔다.
오케이, great.
Wow.
다시 와.
아, 그런가 봐. 뿌려져 있어. 얼마 많이 맵진 않아, 근데 이거 안 먹어봤어. 어, 그래, 안 매워?
다 풀어도 괜찮아.
Spicy one as well?
Oh, would you like one spicy?
Yeah, one spicy.
Yeah, one more.
Thank you. 와, spicy. 오.
소리 좀 마.
Fire 진짜 매워 보인다.
I'll stick to mild.
그래, 넌 mild만 해.
너는 무조건이야.
넌 무조건 mild만. 와, fire.
건배.
Cheers.
Third day.
Cheers.
Cheers. Yes.
Oh, that's right. And can you have two more, please? Two more.
Yeah, two more. 이거 걸어서 자기 아까 이렇게 먹는 거야. 자꾸 자세가 안 좋아져.
이거 되게 맛있다.
어. 먹고 싶으면 먹고. 어.
여기까지. 그 다른 여자를 서로 변신하는 거야? 아니면 그 여자가 도망치는 거야? 아니, 불교 사원으로 바뀌면서 힌두교 조각상을 다 딴 데로 옮겼잖아.
응.
그래서 Give me a hug.
이거 office monkey.
Office monkey. 걔가 나중에 he takes over. 아, 내가 헬스장 갈릴까 말릴까?
이거 우리도 이거 하나 시킬 거 그랬다. 어, sourdough 바사삭.
이 사람이 호주 가서 이거 배워왔다고?
맛있겠다. 베이컨 맛있어? 오.
안에 사람 있는데?
그래?
방금 오픈했어. 옆에.
아빠 이거 아, 근데 그냥 Great Envy라고 써.
아. 너무 아이인 것 같은데?
일주일 만에 갔네.
그러니까 연도가 너무 아인데?
태어난 지 일주일 만에 가도 이렇게 해주는 거야.
Oh my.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사진도 있네.
돈이 있으면 이렇게 탑을 세우고.
어, 큰 거, 세우고.
아니, 평상시잖아.
그치, 이게 진짜 그냥 그치.
밤이 아니라. 널 와보긴 해야지.
말라카 야시장 없는 거랑 똑같네.
나 사는데
<laughs> 동남아 사는데 동남아 갔다는 건 뭐야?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이 진짜 민물생선 잡힌 건가 봐. 와, 새우 엄청 크다. 자기야, 되게 미끄러. 조심해야 돼. <laughs>
아이고. 우리 밤에 사자.
그래서 여기서 밤에나 먹고 가자고?